칠월 이십팔일을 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어, 신약성경 육십팔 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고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어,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은 참된 인생의 천국 보험이라는 제목입니다. 어, 우리가 세상 살면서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육신적으로 우리가 미래를 대비할 많은 보험들을 우리가 어, 들어놓습니다. 어, 아주 중요합니다. 뭐 나쁜 게 아니고 아주 그게 필요한 것들이긴 하지만 어, 하나님 자녀에게는요, 가장 중요한 보험이 바로 천국 보험입니다. 우리 인생 미래를 완전히 책임지는 바로 그 천국 보험이 복음 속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복음을 진짜 뭡니까? 나의 보험으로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자만이 참된 인생을 살 수 있다 하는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될까요? 무엇을 믿어야 될까요? 어떤 축복을 받아야 될까요? 그죠? 앞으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하는 모든 우리 인생의 답들이 이 속에 있다는 것을 알고 어, 여러분이 오늘 여기 한 번 더 어, 확인하시고 확신을 가지는 그런 어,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베드로가 신앙 고백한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그 제자를 어, 변화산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형체가 변하시고 이제 그렇게 아주 희게 변한 그 내용을 가지고 그 산 이름을 일종의 변화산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이게 마태복음 어, 우리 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이기도 하죠. 그 산에서 바로 예수의 옷에 어, 광채가 나고 빛이 나고 그리고 예수님이 굉장히 희게 변했다. 그러면서 엘리야와 모세가 그리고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걸 보고 베드로가 어, 예수님께 초막 셋을 짓겠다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는 예수님 주님을 위하여, 또 하나는 엘리야, 그리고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짓겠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때에 이제 구름이 덮이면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보니까 엘리야도 모세도 사라지고 오직 그리스도만 남았더라 하던 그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진짜 우리가 평생 붙들 전환점을 우리가 깨닫게 하신 것이고요. 이제 우리가 여기에 중요한 답을 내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그죠? 이게 내가 진짜 내 인생을 바꿀 변화선을 찾으면 된다. 내가 지금 가난하고 무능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경제도 문제가 있지만 뭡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서 뭐죠? 내가 거기에 계속 빠져있기를 원치 않고 뭡니까? 내가 거기서 중요한 전환점을 가지고 내가 변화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우리는 내가 변할 생각은 안 하고요. 자꾸 뭡니까? 내 현실을 바꾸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하는 방법이 뭐냐? 바로 우리 인생을요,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 한 분에게 우리가 천국 복음을 들듯이, 그죠? 그리스도에게만 우리가 초막을 짓고 사는 것처럼 우리 인생을 거기에다가 우리가 천국 복음을 드는 것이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우리가 성막을 지을 수가 있을까요? 이 베드로가 했던 말처럼 뭡니까? 초막을, 말, 초막은 이제, 이제 초란 말은요, 풀로, 풀을 가지고 막을 만든다는 것이기 때문에 일종의 이게 성막입니다. 우리가 엘리야도 아니고 모세도 아닌 오직 그리스도만을 위한 성막을 어떻게 지을 수가 있습니까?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절대계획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절대계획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볼 때에 이거는 된다, 안 된다, 이거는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하는 것들은요, 그거는 우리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절대계획이기 때문에요, 이 땅을 지금요 창조하셨고 지금 움직이시는 전능자 하나님의 절대계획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걸 알았기 때문에 어느 날 베드로가 백 퍼센트 다 안 건 아니지만 뭐죠? 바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절대계획을 이룰 그리스도시고 그분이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자, 그렇게 말했던 이 베드로조차도 뭐죠? 이제는요, 그렇게 자기가 신앙 고백했지만 거기에 인생 전체를 거기에만 그려야 된다는 사실을 아직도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하나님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위해서, 그 가치만을 위해서 우리가 초막을 지어라 하는 이 말씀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이 그리스도의 빛을 선전하기 위해서 불렀다. 그렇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우리가 될 초막이 뭐, 우리가 지어야 될 성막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절대 계획, 바로 그리스도임을 우리가 그거부터 발견해라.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들고 있으면요, 세상이 감당치 못할, 하나 세상이 절대로 주지 못할 하나님의 절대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걸 믿더라. 하나님이 제자들을 변화산으로 부른 이유는 뭐냐? 지금요, 감람산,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이런 세계복음화 그 뒤에 많은 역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이요 그들에게 지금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응답을 주시려고 부른 거다. 모세율법, 엘리야의 능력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 바로 오직 그리스도의 이 빛의 능력, 이 빛의 응답을 받아야 가능하다. 그래서 절대 계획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절대 응답 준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어라. 그게 우리가 성막을 지을 두 번째입니다. 그럼 세 번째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이걸 믿고 있으면 가만히 되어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절대 여정을 따라가라. 그 여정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지금 보혜사 성령님입니다. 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지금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뭡니까? 이 일을 해나가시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날마다 뭡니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절대 여정을 우리는 지금부터 따라가는 것이다. 그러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어, 이 시대에 베드로가 오직 그리스도만 위해서 어, 성막을 지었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 시대는 눈에 보이는 성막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절대 계획을 발견하고 하나님 절대 응답을 실제로 우리가 믿으며 우리가 그 절대 응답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여정을 실제로 살아가는 것이 그게 지금 이 시대에 어, 우리의 성막을 만드는 것이고, 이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우리 자신이 우리 인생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꿀 우리의 변화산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베드로가 그 변화산을 통과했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부터 그걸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여러분이 실제로 이걸 생각하시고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세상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심지어 뭡니까? 우리 자신을 굉장히 무지하게 만들 그런 육신적인 부분을 우리가 그걸 믿고 거기에 우리 인생을 의지하고 삽니다. 말하자면 우리 인생 전체를 거는 보험이죠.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내게는요 정말 하나님 뜻을 이룰 중요한 사명이 있습니다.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성령이 오셔서 내 안에 계시고 내 배후에는요 진짜 하늘 백그라운드가 지금 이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끝나는 날, 그날, 그날 우리는요 영원한 천국에 갈 것이고, 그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때 하나님의 품에서 우리는요 평생 뭡니까? 영원한 인생을 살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이 복음으로 인생을 바꾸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라고요. 어, 나의 변화산, 오늘 반드시 이걸 생각하고 여러분이 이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하루와 이번 주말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 사실을 진짜 깨닫고 여기에 우리 인생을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